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우리가 은행에 예금을 할 때는 뭐 적금을 가입을 해서 한 5%대 이율만 나와도 만족해 하면서 그렇게 지내죠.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주식이나 뭐 코인 투자를 할 때는 최소한 뭐 50% 이상, 100%, 코인은 뭐 100%도 넘어야 되죠, 무조건. 그런 식으로 바라보는 관점이 조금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뭐 그 흐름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욕심을 잘 조절하고 익절을 어디서 할 건지에 대해서 미리 정해놓고 들어가는 게 중요한데요. 그런 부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이번 영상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가 2700포인트 뚫어서 2718포인트 마감을 했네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안착을 해서 이렇게 마감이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 이제 위로 상승 여력이 훨씬 더 강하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2700포인트 넘었기 때문에 2800포인트, 3000포인트 이 위에까지 충분히 도전을 해볼 수 있는 상승 추세를 만들어 놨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상승 흐름의 시작점에서 잘 들어가는 게 중요하고, 첫 번째 타점을 뭐 이런 식으로 21선 올려놓는 이런 가격대 흐름들을 잘 체크를 해서 우리가 이 추세를 먹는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들어가서 돌파 타점 추세가 또 나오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시작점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상승 흐름 속에서 종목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유일로보틱스 이런 것들이 차트도 좋고 테마도 좋고 지금 좋은 흐름으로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 뭐 여기서 이제 지수 상승과 같이 묶이면서 3만원대 안착을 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고요. 3만원 뚫어버리면은 37,000원 넘어갈 수도 있고, 코스피 상승과 같이 흘러가면서 지수 상승이 나오면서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AI나 로봇 테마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까지 같이 묶여있기 때문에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테마 자체가 괜찮고요. 거래량이 최근에 안 터지면서 지금 위쪽에 올려놨기 때문에 다음 거래량 터지면은 최소한 37,000원 터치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항상 들어갈 수 있는 타점들을 잘 잡아보는 게 중요하고요. 이런 타점에서 기준에 맞춰서 잘 수익 내는 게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보이십니다. 그래서 익절을 어디서 할 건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기준을 정하셔야 되는데요. 엔트에 말씀드렸던 타점이 28,000원대였죠. 그래서 여기서 나는 뭐 10% 이상만 넘어가면 무조건 익절할 거야, 이런 식으로 관점을 접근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전고점 37,000원 부근대로 익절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아니면 전고점에서 한 50% 덜고 나머지 물량 홀딩을 해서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또 하나의 관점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차트도 좋고 이런 좋은 타점에서 들어가는 게, 시작점에서 들어가는 게 우리가 좋은 추세 흐름과 함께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다. 쉽게 쉽게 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수의 흐름과 종목 차트의 흐름과 테마 이런 그리고 기업체까지 이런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잘 맞아 들어가는 이런 좋은 차트들이 결국엔 잘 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도 뭐 이삭엔지니어링 이런 것들도 지금 비슷한 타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이제 잘 올라가면서 이제 자리를 만들어놨죠. 이번 흐름이 나오면은 13,000원 뚫어버릴 수도 있다. 그래서 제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는 이런 자리에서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렸던 이유가 이런 가격대가 결국엔 지켜주면 상승 흐름이 여력이 있다고 설명드렸듯이 이런 차트들을 한번 꼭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외에도 뭐 SG 이것도 지금 결국에는 이 밑에서 1,300원에서 1,500원 이렇게 사이에서 움직임이 나오면서 슈팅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움직임 나오고 나서 쭉 내려왔는데 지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올리는 이런 흐름들이 나왔을 때는 이제 이런 가격대에서 또 지지 받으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고요. 지금 2,000원대 뚫어서 안착을 했기 때문에 위쪽 가격대로 이제 넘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런 차트를 만들어 놨죠. 이렇게 위쪽으로 가는 확률이 높다. 그래서 우리가 잘 체크를 하면서 어디서 익절을 하고 저항대에서 익절을 할 건지, 앞쪽 저항대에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저항대에서 익절을 할 건지 아니면 거기서 분할로 익절을 해서 들고 갈 건지에 대한 전략을 꼭 정하셔가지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토탈소프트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자리를 딱 만들어 놨죠. 언제든지 이제 튀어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5,000원대 여기 뚫어서 안착을 했고 오늘 5,300원대를 만들어 주고 있기 때문에 뭐 4,000원, 크게 보면 4,000원에서 5,000원 사이가 주요 가격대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의 가격대 흐름들을 만들어 주다가 지금 딱 돌파를 하면서 안착을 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올라가는 상승 흐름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고점까지도 갈 수도 있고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은 가상현실 테마로 묶여 있는데 VR로 뭐 이런 것들이 또 이슈가 언제든지 될 수가 있죠. 뭐 애플에서 만든 그런 물건들이 지금 잘 팔리면서 잘 활용되고 있다 이러고 메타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그런 이슈와 맞물려서 같이 이어가면서 상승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은 차트를 만들고 있고요. 그 외에도 뭐 프레스티지 바이오, 로직스 이런 것들이 지금 밑에서 거래량 들어오고 움직임 나오고 수렴을 해가는 그런 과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꼭 한번 좀 들어오면서 위로 튀어줄 그런 자리가 있어 보이는 차트고요. 그 외에도 지투파워, 이것도 원자력 관련 테마인데 지금 보시면 가격대가 지금 지지를 보여주면서 만원대를 이제 돌파를 하려고 하는 자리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 나오고 이제 엄청나게 수렴을 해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앞쪽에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점상을 막 보내면서 차트를 많이 이제 모아놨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폭발을 하면 위로 갈 확률이 훨씬 더 높은 차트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가 어딘지를 꼭 체크를 하셔가지고 지금 타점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고 뭐 전고점 15,000원대 부근대에서 익절할 건지 아니면 뭐 그런 부분들을 한번 체크를 해서 매물대 부분을 한번 알아보시면서 자기만의 기준에 맞게 그렇게 시나리오 정하셔가지고 그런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도 뭐 비트코인이 계속적으로 뭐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정은 조금씩 있을 수 있지만은 이거는 워낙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제 비트코인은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지금 1억이 돌파했지만은 미국 달러 기준으로 뭐 10만 달러 정도 돼야지 이제 좀 조정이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준으로 뭐 1억 3천이나 뭐 1억 3천대 부근에서 이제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높다. 그리고 지금 이제 김푸가 좀 끼면서 한 7%에서 8% 사이 김치 프리미엄이 끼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 지금 올라가고 뭐 조정받고 이런 것들 많지만은 우리가 조금씩 뭐 익절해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지금 제로엑스도 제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여기서 설명드렸고, 이런 가격대 보면서 여기서 설명드렸고, 지금 여기서 이제 2,000원대나 뭐 지금 가격대에서 충분히 익절을 해도, 일부 익절을 해도 괜찮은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요. 뭐 올라가는 종목들 지금 고점에서 뭐 어떻게 매매를 할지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은 일부 50%나 뭐 30% 정도 익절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수익권에서 잘 대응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익절을 못 하시고 너무 들고 가시다가 뭐 나는 뭐 이 위에까지 노렸는데 이까지 안 왔다 이러면은 또 이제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일부 본인 본전 이상은 챙겨서 좀 심리적으로 안정된 매매로 하시면은 나중에 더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하면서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욕심을 잘 다스리시는 게 결국에는 이 수익과 연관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의 원칙과 기준 잘 지키면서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